하겠습니다. 잠시 후에는요, 와인 작가로 유명하신 분이십니다. Yoo Yong-sang 작가님께서 바로 밑에서 자, 와인 드로잉 쇼를 펼치거든요. 그래서 이 드로잉 쇼의 그림 작품이 200만 원에 팔려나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저를 바라보시고 오른쪽에 저희가 그 명함을 수집하는 우리 통이 있습니다. 여기에 눈을 감고 한 분을 추첨을 해서 200만 원 상당의 와인 드로잉 쇼 작품을 직접 이 자리에서 우리 Yoo Yong-sang 작가님께서 전해드린다고 하네요. 자, 도전하시고 빨리. 자, 지금부터 시간 1분 드립니다. 1분 동안에 빨리 명함을 혹시 압니까? 200만 원에 우리 여러분들 행운의 주인공이 될지 명함을 얼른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있는 자리 바로 옆에, 네, 명함을 넣어주시고요. 잠시 후에 우리 저 작가님 먼저 모셔서 간단한 인터뷰 한번 듣고요. 그 다음에 와인 드로잉 쇼에 관한 또 여러분들 어떤 건지 듣고 난 다음에 자, 쇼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놓으셨나요? 자, 30초 전. 자, 빨리 명함을 넣어주시면, 자, 이제 잠시 후에 직접 여기서 드로잉 쇼로 만들어진 작품, 요게 200만 원 상당한다고 합니다. 요거를 눈을 감고 뽑아서 뽑아주시는 한 분께 자, 이 작품을 직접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5초, 4, 3, 2, 1. 네, 감사합니다. 자, 둥그렇게 모이셔서 와인 드로잉 쇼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자, 먼저 여러분들, 우리 와인 작가로 유명하신 분이십니다. Yoo Yong-sang 작가님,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인사 말씀 좀 해주시죠.
반갑습니다. 그 와인 극사실주의 작가 유용상입니다. 현재 여기 제주도 도립미술관에서 그 한국 극사실주의 전시 지금 어제 시작해서 8월달까지 있으니 제주도 가시면 도립미술관 가서 전시도 좀 하시고 구경도 좀 하시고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현재 저기 B13에서 전시하고 있으니 이따가 시간 내서 한번 구경하러 오세요. 자, 와인은 우리 인생의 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꽃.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와인 플라워 작품을 선보이겠습니다. 작업실보다 자연스럽지는 않겠지만 제가 여기서 쇼 하면은, 아니, 축 하면은 여러분이 코리아 아트 쇼 이렇게 외쳐주세요.
네. 네.
그러면 꽃을 세 송이 그리겠습니다.
아, 벌려주셔야 된답니다. 왜냐면 옷에 튀면 세탁비 절대 안 드립니다. 여러분들 비싼 옷 입으신 분들, 검정색 옷은 뭐 상관이 없겠지만. 네. 추!
예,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이제 조금 더 와주세요.
네, 네, 네. 예, 예.
자, 다시 마지막으로 갑니다.
추! KOREA ART SHOW! 자, 많은 갤러리 여러분들이 숨을 죽이고, 예, Yoo Yong-sang 작가님의 와인 드로잉 쇼를 집중해서 보고 계십니다. 실제 와인을 어느 정도 물을 건조시켜서 정말 진하게 만든 그런 와인 한지 위에 동서양의 만남을 함께 그리는 마음으로 지금 직접 정성스럽게 와인 드로잉 쇼를 펼치고 계십니다.
와인 플라워, 와인 꽃입니다. 와인 꽃입니다. 또 성공적인 코리아 아트쇼를 기원하면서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해주신 우리 Yoo Yong-sang 작가님께 함성과 함께 뜨거운 박수로 응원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추첨해야죠?
네네.
네.
저거 바로 가져가도 됩니까? 저 조금 말려야 되죠?
예, 한 20, 아니면 1시간 정도는 있어야지 말릴 것 같습니다.
예.
1시간.
아, 그래요? 1시간 정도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잘 보관을 해놓든지, 아무튼 여러분들이 가져가시는 분은 200만 원을 지금 이렇게 작품 저거를 가져가신다는 거 생각하시고, 제가 좀 한번 섞어보겠습니다. 섞고, 자, 눈을 감고 저쪽을 보시면서 한 장만 뽑아주세요. 이 자리에 계신 분에 한해서만 드립니다. 만약에 이 자리에 안 계신다 그러면은 제가 다시 무효로 해서 다시 뽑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번 뽑아주셨네요. 자, 이분을 한번 좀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신한금융그룹의 우리 수원지점에 계시는 김윤미님 축하드립니다. 예, 박수 보내주시기 바라고요. 우리 저 유 작가님과 악수 한번 예, 하시고요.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거 그러면 어떻게 직접 드리면 되나요? 딱 조금 있다가, 그죠? 이 자리에 놔뒀다가, 예. 앞서 사인까지, 예, 예. 사인해서 드린다고 합니다. 예. 요 분이니까 요 분 꼭 확인하셔서, 예, 드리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또, 예, 여러분들 그 명함 주시면 또 추첨을 통해서 또,
저기 종이 하나 더 있어요.
한 장 더요? 마지막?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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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뒤로 지나.
오, 한지가 굉장히 두껍네요. 야, 이거, 또,
꽃 한 송이, 한 송이.
꽃 한 송이. 예, 예. 이것도 그러면 추첨을 통해서 또 드리는 겁니까? 자, 한 송이니까 요거는 한 100만 원 상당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예, 예. 많이 튈 것 같습니다. 저거 앞에 조심해 주시고.
종이가 좀 작아서 한 189만 원짜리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189만 원. 아, 네. 아까 저거는 200만 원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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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만 원 싼 189만 원짜리, 예, 그림. 자, 여러분 띄게. 자, 와인이 튈 수 있습니다. 조심하시고요. 자, 한 송이입니다, 이번엔. 와인꽃 한 송이를 직접 또 우리 유용상 작가님께서. 자, 189만 원에 상당하는 우리 와인 드로잉 작품을 모두 직접 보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라고요. 예, 고맙습니다. 이것도 추첨을 통해서, 예, 한번 뽑아주시면, 예. 자, 이 자리에 계신 분에 한해서 드립니다. 예. 만약에 안 나오시면, 자, 이번엔 제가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나비라고 하는, 샬롬을 꿈꾸는 나비 행동, 예. 이일호 우리 사무총장님 혹시 계십니까? 이일호 사무총장님 혹시 계시나요? 자, 한 번만 더 부르겠습니다. 이일호 사무총장님 안 계시면 다시 뽑도록 하겠습니다. 무효. 다시요. 예.
가져가면 안 될까요? 이건 좀 잘 나온 것 같은데.
작가님께서, 차라리 저를 주시면 제가 가져갈 텐데. 예.
자, 우리 189만 원에 상당하는, 예, 김예래님 계십니까? 어디, 김예래님. 예, 저렇게 소리 질러서 오셔야 됩니다. 예. 어떤 분인지 만나보고 싶습니다. 어서, 어디요? 어디? 아, 저쪽에. 오! 예, 예, 이분은 춤도 추면 춤도 추실 것 같아. 예, 신난다, 춤 한번. 예, 예, 예. 예, 축하드립니다. 우리 저 유용상 작가님 악수 한번 하시고요. 예. 예. 자, 그러면은 요거를 들고 같이 들고 기념 촬영 한번 해도 됩니까? 예, 기념 촬영 같이 한번. 어느 분 카메라 갖고 계세요? 누가 같이 오신 분 안 계세요? 네? 엄마? 엄마! 빨리 오세요. 어머니 빨리 기념 촬영해야 돼. 이거 빨리 이거 189만 원짜리 이거 받은 거 기념 촬영해야 돼요. 빨리 오세요. 네. 네, 지금 누셔도 다음에 또 이렇게 좋은 이벤트 행사 있으면 여러분들께 또 선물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찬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윤미님은 어디 계세요? 아, 잠시 후에 또 지인분하고 이 촬영 좀 해달라고 전해주세요. 그래서 우리 작가님과 기념 촬영할 수 있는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찍어주세요. 예, 예, 여기 들고 계시면.
와인 냄새가 진동하죠? 자, 냄새 맡아보세요. 와인 냄새. 진하죠?
진짜 와인 냄새가 확실하게 나죠? 예. 자, 우리 저는 잠깐 빠져 있고요. 예, 두 분이.
집에다 걸면 맨날 취해서 사는데.
아, 그래요? 예. 이분 큰일 났네, 이제. 저 어머님도 큰일 났고, 술도 잘 못 드실 것 같아요. 같이 들어요. 옆에서. 같이 들고, 자, 기념 촬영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머님 저게 189만 원이래요. 이 작품료가, 저거 작품, 요게
사진 찍었어?
189만 원에 나간다고 합니다. 자, 앞에 보시고, 자, 촬영 갑니다. 됐나요? 네, 고맙습니다. 예. 사인을 해드릴 겁니다, 아마. 예, 사인을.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예. 같이 들고. 자, 작가님 사인은 어떻게 해드려요? 여기에? 작가님 그림이라는 것을. 뭘?
사인하면 500인데.
아, 그래요? 사인. <laughs> 그래도 우리 작가님께서 그렸다는 증명을 해야 되는.
사인값 따로 있어요. 사인값 따로.
아, 그래요? 큰일 났네. 아, 아까 해주신다고 그랬는데.
아니, 농담입니다. 이따가 저쪽 제가 연필 갖고 와서 할게요. 예.
네.
예, 세필을 안 가져왔어.
아, 그래요?
예. 이것으로 하고
아, 그러면 제가 저거라도 가져올 걸. 펜이라도 저걸로.
제가
아, 아니요. 문방구 말고. 펜, 저기 혹시 네임펜 같은 거 혹시 있으신 분 없어요? 매직이나?
연필 필요.
예, 요걸로 하시면 안 돼요? 예, 네임펜. 요걸로 되죠. 바로 써주시면 되고요. 요 옆에서 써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또 김유미님하고 우리 기념 촬영 한번 하고 난 다음에, 자, 여러분들과 함께 또 사인을. 김유미님 오셔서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예. 아주 냄새가 아주 그냥 끝내준다는, 예. 마스크 잠깐 내리시고 냄새 맡아도 됩니다.
작가님, 와인 발라갖고 손도장 찍어도 멋있겠다.
그럼, 나요? 확실히 나요? 그 다음에 양옆에 요 이 스카치 테이프는 잘 떼시고요. 예. 작가님, 이것도 직접 사인 먼저 해주시고 같이 기념 촬영 한번 갈까요? 먼저 사인 먼저 해주시고, 예. 네, 고맙습니다. 같이 들고 기념 촬영 한번 갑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또 같이 들고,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신랑 되시는, 아, 예. 좋으시겠어요. 오늘 소고기 사드리시면 돼요. 예. 네, 고맙습니다. 우리 유용상 작가님과 함께한 와인 드로잉 쇼 여러분들 함께 감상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요 네임펜 어느 분 거죠? 예, 예, 예. 네임펜 전에. 감사합니다. 잘 썼습니다. 예.
잠시 말지 말고, 아니, 가져가서 제대로 펼치자. 펼치는 거 아니겠어요? 아, 덕분에. 아, 그래요? 예. 덕분에. 아니, 내가. 부스에 오세요.